반도체 이야기하겠습니다. 최근에 SK하이닉스 소재 협력사에서 불이 나서 이게 공급망 차질을 빚어서 하이닉스 생산 차질도 빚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는데요. 그 이야기 가지고 한주혁 전문기자랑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난 회사가 어딥니까?
사실 저는 오션브릿지라는 이름이 더 친숙한데 훨씬 오랜 기간 동안 접해왔기 때문에 그 이제 TEMC라는 회사가 최대주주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회사명이 바뀌었습니다.
예.
티이엠씨씨엔에스 라는 회사의 이름으로 바뀌었고, 그 회사의 안성공장에서 불이 나서 전소되었다고 합니다. 전소.
전소 완전히 타버렸다는 거네요.
다 타버렸다는 얘기죠. 6일날 발생했습니다. 오늘 9월 11일인데요.
예.
9월 6일에 불이 나서 전소가 되었다.
예. 그럼 이 공장에서 생산하던 소재가 뭐 어떤 것들이 있는데요?
반도체 생산 공장에서 사용하던, 좀 어렵습니다. precursor 생산했는데 크게 두 종류입니다.
예.
이 공장에서 생산했던 게 티타늄 tetrachloride라고 그 업계에서는
티클,
티클, 티클이 아니고 이제 티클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불리는 이 precursor와 hexachlorodisilane,
어렵네요. <laughs> 예.
HCDS라고 합니다. 그 두 가지 TiCl과 HCDS라는 그 전구체 물질을 만드는 생산 설비가 불에 타서 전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이게 물량들이 좀 더 하이닉스로 가는 물량들이었습니까?
오션브릿지는 비교적 그 설립된 지가 그가 SK가 하이닉스 인수하고 나서 뭐 좀 꾹 하다가 뭐 그 뒤에 이제 생긴 회사라서 비교적 업력이 짧긴 한데 대부분 SK 하이닉스로 반도체 재료는 이 회사가 공급을 했었지요.
그럼 이 공장에서 생산하던 그 아까 두 종류의 소재는 하이닉스에 다 들어가던 물량들입니까?
네, 맞습니다. 티클과 HCDS는 전부 SK 하이닉스가 받아서 쓰던 물량입니다.
예. 그럼 이 재료가 없으면 반도체를 못 만드는 겁니까?
못 만들죠.
이 재료가 어떤 기능들을 하는 재료들인데요?
일단 이제 precursor가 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이 precursor라는 거는 우리말로는 전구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
뭔가 이제 어떤 이 박막, 뭐 이런 박막이나 이런 물질이 되기 전 상태의 어떤 그 물질을 이제 전구체라고 하는데, 여기 열이나 뭐 이런 거, 열을 가하면 얘가 이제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증착 장비에 쓰는 재료예요.
얇은 막, 예. 예. 아,
ALD 같은 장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ALD, CVD 이런 장비에 쓰는 건데, 요게 이제 열을 딱 가하면 반도체의 어떤 뭐 공정, 뭐 어떤 구조물에 이제 박막을 입혀지는 상태에 이제 전구체, 그거를 전구체라고 얘기하는데,
예.
TiCl 같은 경우는 이제 capacitor, D램 capacitor 공정에서 많이 쓰입니다. D램 capacitor가 이제 전하를 저장하는 일종의 공간인데, 여기 전하가 차 있으면 1, 뭐 없으면 0, 혹은 뭐 반대 경우도 이제 뭐 그건 설정하기 나름인데, 그 capacitor가 이제 계속 회로 선폭이 축소되면서 이 기둥 높이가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왜냐하면 일정량 이상은 무조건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폭 좁아져서 밑에 이제 그 바닥 면적이 좁아지는데 그 전하를 채우는 그 공간을 확보를 하려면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원통형이 기로.
위로 세울 수밖에 없다. 예.
예, 바닥 면적과 높이가 이제 계속 이렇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그 capacitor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거든요. 거기서 뭐 전하가 예를 들어서 뭐 누설전류가 생기고 뭐 걔가 쓰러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D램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capacitor에 바르는 게, 물론 얘만 바르는 건 아니지만 TiCl을 이제 뭐 한 보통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한 7번 증착을 이것저것 한다고 그래요.
예.
근데 이제 high K, low K, high K, low K 이렇게 하는데 TiCl은 그 중에 이제 한 재료죠. 4번 정도 증착이 된다고 그래요. 그게 중요한 물질이고, HCDS는 이제 절연막, 그러니까 전기가 안 통하게 하는 어떤 절연막을 형성할 때 쓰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굉장히 뭔가 그 high-K 물질처럼, high-K는 되게 중요한 물질이거든요. 근데 지르코늄이라든지 하프늄이라든지 이런 거를 쓰는 high-K 물질처럼 부가가치가 아주 높은 재료는 아니지만,
아이고,
별로 남는 품목도 아니지만 <laughs> 그리고 뭐 오래전부터 써왔던 거기 때문에 가격이 높지도 않지만 어쨌든 없으면 생산이 안 되죠.
예. 아, 그러니까 capacity를 보호하는 소재, 그 다음에 절연막으로 쓰이는 소재, 그 두 개인데, 그러면 이번 불난 공장의 물량이, 하이닉스에 공급하는 물량이 비중이 큰 물량입니까?
네. 네.
어떤 못하는.
그러니까 뭐 TiCl로는 한 연간으로 치면 한 60억 원이고 HCDS로는 한 70억 정도 해서 두 개 다 합쳐갖고, 그러니까 불란그 공장에서 한 130억 정도 연간으로.
예, 예.
근데 이제 뭐 TMC CNS가 뭐 연매출 한 1,900억 정도 돼요. 여기도 이제 계속 계속 회사 이제 비중을 넓히면서 장비 사업도 하고 뭐 다른 소재 사업도 해서 이제 매출은 전체 매출은 한 1,900억 정도에서 130억이면은 아주 크지는 않지만 또 하이닉스가 연간으로 구매하는 TiCl과 HCDS 그 두 품목의 전체 조달량의 합이 매출액으로 환산해보면 한 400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 3분의 1 정도를 이 회사, 이 공장이 담당했는데 전소가 되었다고 <laughs> 합니다.
음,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아, 음, 음. 아, 그래도 보통 그 반도체 회사 같은 경우에 이런 소재 같은 경우에 멀티 벤더라서 공급망을 다변화해놨지 않습니까? 이게 없더라도 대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이게 그러니까 이제 TEMC CNS가 TiCl하고 HCDS 공급했는데, TiCl 같은 경우에는 TEMC CNS도 공급을 했지만 머크가 일부 같이 공급을 하고 있었고요.
예. 음,
솔브레인은 아주 작은 양을 공급하고 있었던 것으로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HCDS 같은 경우는 이제 UP케미칼이 TMC CNS와 함께 같이 공급을 하고 있었지요.
음. 그러면 그 TMC, CNS 물량들을 기존에 같이 공급하던 업체들한테 그 좀 대체 물량 더 많이 생산해라고 이렇게 주문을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6일날 이제 불나고 나서요.
예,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하이닉스에 전달했을 거 아닙니까?
예,
하이닉스는 거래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큰일 났다. 빨리 대체 업체로부터 조달량을 늘려야 된다라고 해서 6일 오후부터인지 7일 아침부터인지 하여튼 계속 이제 그걸로 논의하고, 뭐 지금도 계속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TMC CNS의 티클은 머크랑 솔브레인으로부터 조달을 더 추가로 하기로 한 것으로 얘기를 들었고, HCDS는 UP케미칼이 또 추가로 더 하는 것으로
예, 음. 그 물량이 대응이 가능합니까? 근데 그 머크나 솔브레인, 뭐 유피케미칼 같은 데서.
그러니까 이제 3분의 1이 그냥 날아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3분의 1을 다 나눠갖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더 늘려야 되는데, 글쎄요, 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뭐, 하이닉스 측에서는 얘기하는 거는 이제 TiCl 같은 경우는 재고량을 뭐, 8개월치에 달하는 재고를 쌓아놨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 뭐 재고를 그렇게 많이 쌓아놓는지는 저도 좀, <laughs> 몰라요.
음. <laughs> 불날 줄 알고 있었나 보네.
<laughs> 모르겠으나 하여튼, 티클의 경우는 재고가 많다.
<laughs> 예, 예, 예,
이고 HCDS도 UP케미칼이 다 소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TiCl 같은 경우에 이제 머크가 지금 음성공장에서 이제 공급을 이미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 머크가 이제 그 독일 기업이잖아요. 뭐 사실 이런 회사 저런 회사 인수를 요즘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요 음성공장 물량이 옛날에 그 메카로 에서 인수한, 뭐 물론 인수하기 전에 M케미칼이라는 회사로 뗐다가 이제 인수하긴 했는데 거기서 생산하던 거고, 그 전에 이제 버시움 머티리얼즈라는 회사도 머크가 인수했는데 그 당시 버시움이 갖고 있는 또 공장 하나가 이제 시화에 있어요.
음,
근데 시화 공장에 있는 설비는 이제 그 생산 자체라든지 생산이 그 저는 거의 안 됐었고 그동안은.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공장까지 돌려서 하게 된다 라는 식의 얘기들이 지금 나옵니다. TiCl 생산하려고.
예,
근데 그러려면 하이닉스가 또 퀄을 해줘야 돼요. 공장 가서 그 공장에서 찍은 티클이 제대로 되는지를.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시간들은 좀 일부 있겠지만, 뭐
근데 재고량이 8개월이 맞다면은 뭐 그 정도 시간들은 컬 나오는 데까지 어느 정도 뭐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대체 공급망을 계속 찾고 있는 노력은 당연히 구매팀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고, 뭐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저희가 보도가 안 돼서 그렇지 꽤 많은
네, 예,
부분 공정마다 일이 이런 일들이 꽤 많이 있고, 그것 때문에 구매팀이 그 일 하느라고 항상 바쁘죠.
음.
항상. 그리고 우리가 모르게 그런 사고들이 나거나 아니면 뭐 꼭 불나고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뭐 라인이 뭐 좀 잘못 돌아가가지고 공장이 멈춘다거나 이런 경우들도 왕왕 있어서, 그렇게 불이 나거나 라인이 멈춘다거나 뭐 어떤 시점에 누가 가서 거기서 뭐 침을 뱉고 가든지 <laughs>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완전 오염이 심해지면은 이제 그 사고 난 거거든요.
<laughs> 예,
그게 결국은 반도체 제조 공장 만들 때도 그 들어가서 이제 한순간 이제 수율이 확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
예,
공급사가 재편이 좀 됩니다. 바뀌죠.
예,
그래서 이제 못 들어가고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되는 경우들이 있죠.
예.
예.
그럼 티이엠씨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계기로 해서 다음에 또 들어가기는 좀 힘들어질 가능성도 있습니까?
글쎄요. 근데 지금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보은에 이제 이 전구체 하는 공장을 좀 옮겨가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작업 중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 아직 뭐 라인 설치나 이런 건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뭐 설비 새로 다 하고 뭐 만들려고 해도 적어도 1년, 미니멈 1년, 길면 뭐 한 2년 이상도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요, 이게 금액이 얼마 안 돼도 어쨌든 이 주는 입장에서는 또 양을 또 늘려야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뭐 금액은 얼마 안 돼도 거기서 그래도 30%도 50%도 늘려야 될 텐데, 그러면 또 투입해야 되는 사람도 늘어나고 또 투자도 뭐 좀 일부 뭐 이렇게 돈을 들여서 해야 될 텐데, 1년 뒤에 끊겠다라고 얘기하면 과연 지금 제가 볼 때는 해줄까 싶기도 하고요.
예, 예. 그렇겠죠.
예.
지금 뭐 대체 물량 받아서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도 그 매출 규모도 크지 않고 아까 이익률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면서 이게
이익률이 되게 막 박한 품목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사실 티이엠씨씨엔에스 입장에서는 이 재료 팔아가지고요, 전자재료 팔아서 못해도 이익률 두 자릿수 이상은 해야 되는데, 이 낮은 한 자릿수 이익률을 갖고 있는 이 품목 계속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뭐 이 틈에 안 하지는 않겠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뭐 돈이 얼마 안 된다라고 아마 그런 인식은 좀 갖고 있는 것으로 저는 얘기는 좀 들었습니다.
음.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튀어나왔고 없어서는 안 되긴 하지만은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뭐 하이케이 물질처럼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재료가 아닌데 이게 없어서 자칫 잘못하면 지금 잘 나가는 뭐 HBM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내몰렸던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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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 매출 금액 규모로 보면 연에 130억, 두 개 품목 합쳐서 이 회사가 공급했던 금액이 130억인데, 어쨌든 이게 없으면 지금 올해 SK하이닉스 매출이요, 87조, 90조 가까이 매출이 나고 이익도 뭐 37조 나와서 지금 뭐 보너스 직원들 뭐 이익의 10% 정도 작년 거에 대해서, 작년 거 24조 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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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익을? 그럼 한 10% 정도 우리 받을 거다 해서 뭐 인당 뭐 억 단위로 받는다 이 얘기하고 내년에 더 받겠다 이러고 있는 와중에 그 130억 물량이 없어서 <laughs> 요거에 메모리 생산에 차질이 생긴다 그러면 이거 정말 옛날에 누가 어디 드라마에서 어이가 없다.
예. 물량 때문에, 예, 예, 예. 어, 어, 아,
맷돌 돌리는 어이가 없어서 <laughs> 맷돌을 못 돌리는 이 황당한 사건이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다행스럽게도 회사 안에서는 어쨌든 재고도 충분히 갖고 있고 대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예, 예, 음, 예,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라보고 놀란 가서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하이닉스 이번 기회에 공급망 한번 다시 한번 딱 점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그렇지만 이거는 뭐 어쨌든 고부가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신규 업체들이 잘 들어오려고 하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러면 또 비용이 올라가는 것들이라서 글쎄요. 근데 뭐 올해 90조 가까운 매출에 영업이익이 37조씩 뭐 <laughs> 나는데 이거 뭐 좀 모르겠습니다.
하는데, 130억짜리 소재가 없어서 못할 뻔했다.
이걸 조금 좀 뭐 그러면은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 일어나는 건데, 저는 사실 이번에 그 TEMC CNS라는 회사의 이 행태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감스럽다라고 생각을.
어떤 면에서,
아니, 상장사 아닙니까?
예,
상장사고 굉장히 많은 이제 주주들이 있고요. 물론 주식은, 그러니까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돼 있는 것 같아요. 주식 지금 시총 한번 볼까요? 시총이요, 1,000억이 안 돼요. 여기 연에 2천억 가까이 매출 하나 했는데, 물론 이익이 낮아서 뭐 작년에 1935억 했는데 매출을 이익이 59억 나왔으니까 이익률이 3%죠.
뭐, 예, 예, 음, 아주 박하네요.
왜 이렇게 낮은지 모르겠는데 작년에 그 전년도에는 그래도 10% 가까이 좀 넘거나 뭐 근접한 수준까지 왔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근데 아무튼 시총 자체는 굉장히 낮은 상황인데다가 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주주들이 있는 공개회사에서 전소가 될 정도로 공장이 이제 불에 타서 조업이 중지가 되었다면 알려야죠.
안전관리나 이런 것들이 미흡했다. 예, 예. 안 알렸습니까?
알려야죠. 안 알렸어요.
음,
회사 전화도 안 받습니다, 여기.
취재할 때 전화했는데, 음,
예, 회사 전화를 안 받아요. 공식 전화, 저처럼 전화해본 사람 많을걸요, 여기 주주분들 중에. 불났다는데 혹시 여긴가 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전화기 다 꺼놓고 뭐 전화가 안 된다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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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리고 이 공시 규정에도 있습니다. 이게 전체 매출액 대비 2.5% 정도에 이제 해당하는 어떤 조업시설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가동에 문제가 생기거나 조업이 안 될 경우에는 거래소에 공시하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이제 130억이라고 얘기한 거는 제가 이제 이래저래 추산해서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라. 근데 제가 지금 요 기사 쓰면서 하이닉스 쪽이랑도 좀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거 보면 대략의 금액 레인지는 맞거든요.
예.
1900억 매출에 130억이면 2.5% 넘는단 말입니다.
2.5 넘어가죠. 예, 예.
근데 이거 왜 공시 안 하고 있는지 굉장한 좀 문제 아닌가. 이렇게 하면은 차라리 주식 다 매입해서 상장 폐지를 시키는 게 맞지. 이게 남의 돈 갖고 투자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죠.
우리 기사 아니었으면 이 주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 불났는지도 몰랐겠네요. 그죠?
지금도 모르는 분도 많을걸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알죠. 왜?
예,
그 대체업체들 쪽으로 이미 다 갔고, 거기서 소문이 다 났고, 뭐 하이닉스 안에서도 알 사람들은 다 알고, 그리고 주변에 그 공장 옆에 다니는 사람도 오션브릿지, 아니 그 티이엠씨씨엔에스 공장 불났네?
예, 예,
그 주변 사람들은 알겠죠.
예, 예, 예.
근데 공개는 잘 모르죠. 네.
그렇죠. 매출 1,900억에 130억이면 뭐 10%는 안 되지만 그래도 상당액인데 그게 한 7%, 6%이 정도 되는 금액 매출이 없어지게 되는 건데 주주들은 당연히 알려야 되는 거죠.
2.5%는 훨씬 넘어요. 네. 네.
이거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은 좀 유감스럽고, 뭐 좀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을까, 거래소 쪽에서.
네.
네.
뭐 다행히 하이닉스에서 뭐 대체할 수 있는 공급망과 재고량이 있다니까 생산 차질이 없다는 점에서는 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사태가 잘 수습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